늙었다, 그냥.
너 늙었지?
그럼 못 따라가네?
군대 이슈.
더 늙으신 분이 있는데? 아, 대시 끊겼다.
아, 데브, 데브가 끊겼,
아니, 왜 떨어졌는데, 왜 아직.
상대 문어, 상대 문어, 상대 문어.
안 돼, 내가 팀 없는데? 어, 쳤다, 쳤다.
아, 나 문어 있어?
나 먼저 이기네.
응,
문어 있어?
나 문어 있어. 아니, 같이 맞을 것 같은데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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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어,
하트님이 상대 떨어졌어.
아,
하트 달려.
괜찮아, 괜찮아. 나 떨굴게.
달려, 상대 떨어졌어.
아, 근데 거리, 거리 머네, 이거. 그럼 이겼지.
에, 뭐라.
맞네?
어, 상대 막 문어 맞았어.
떨궜어. 인,
문어가.
어씨, 주탁인가?
꼭 간다.
쟤 회피 터졌네.
어, 얘 쟤도 맞다.
야,
오케이. 나, 나, 나 점프했어.
또 있는데, 상대 문어.
나이스, 킬. 나는 대시가 없다, 이제.
와.
뭐, 내 포기야, 미안. <laughs>
문어가요.
문어.
아, 너무 빨리 눌렀다. 아, 대시가 빨댄데?
어?
<laughs> 저도요, 저도.
어, 기다려봐. 기다려봐.
큰일 났는데?
뭐, 안 뜨는데? 안 뜨는데?
얘들아, 대시 좀 줘.
나 핑문 있어, 핑문 있어, 핑문 있어.
나 탈진.
야, 나 탈진했어, 씨.
아이, 대시를 줘야지, 얘들아.
공이 빨고가 안 나왔어.
아니, 미리 말을 해야 대시를 주지.
그니까.
태연이.
빨고가 안 나왔어.
와, 이거
나 빨, 나 빨대에서 한 바퀴 달렸어.
나 두 바퀴 달렸어.
빨댄 걸 빨리 얘기했어야지.
인정, 인정. 야, 오 등으로 달리고 있는데 갑자기 빨고를 달라면 어떡해.
태연이가 빨고 줘야지, 이거.
이거 빨고를, 그니까 얘기하자마자 바로 뽑았는데.
나리.
아, 진짜?
오오오오오오. 맞아. 오, 철병나.
야, 나 뭔데, 뭔데 팀 일 등이야? 이거, 이거 뭐야?
보여줘, 태연. 아, 대충 남자 줘.
야, 근데,
튕걸었다.
아, 제발, 제발. 아, 제발. 아, 씨발. 돈 먹고 떨어졌어.
아, 문어 안 맞았으면 해볼만 했는데, 인정?
아, 제발, 제발. 어.
태연이 마지막 문어.
아, 까비.
씨발, 아까, 아깝다. 아, 열심히 달렸는데.
맞아. 나 포기했어.
몰라, 근데, 난 걔 간지도 몰랐어. 말 안 해줘서.
어, 진짜?
상대 상구, 상구 대기.
아, 맞다. 걔가 말 안 한다. 안 했다, 맞다.
이게 막 상근이라 해놓고 갑자기 가가지고. 상대. 라고 하기엔 면상문화였어.
간다, 간다.
나폭, 나폭. 여기서 둘 다.
굿.
아, 씨발, 씨발, 씨발.
삼삼 맞았어, 얘.
오케이, 내가 깐 거.
나이스. 대기 못 봐줘요.
아, 씨발, 나 떨어져. 문어 뺐어, 하나.
상대 탑에 대기 있다.
응.
나 보, 나 보도 대기다.
씨발.
어, 상대 슈 안 쓰는데?
아, 쇼 쓰고 갔는데. 또, 아니, 아니.
까비. 될 듯.
아, 하지. 쪄달라지.
아니, 난 모르는 사람인데 갑자기 그냥 며칠 남았어요 하길래 이 새끼 뭐지?
누군데? 아, 모르, 아, 녹았다.
똑같다. 와.
아우, 씨.
개굴 개굴. 하, 세 명 개굴이야.
이 판은, 이 판은 깔끔하게 망했네.
어.
예? 야, 이겼어, 이겼어.
나이스, 나이스.
야, 어떻게
나이스, 나이스,
야, 희생,
이겼어?
나이스.
야, 희생 좋았다.
희생이는 <laughs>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?
나이스.
야, 너 어떻게 이겼어?
아니, 나 옆에 밧줄 타고 내려갔지.
아니, <laughs> 나한테 쿠션 당하고 어떻게 그걸 탔대?
아, 몰라, 그냥 역전하려면 타야 돼서 어떻게든 갔는데 됐네?
응.
기네.
보여주나? 팀 걸어주나?
지금 보여주나?
야, 씨.
진짜. 힘- 아, 아,
야, 이거 뭐,
무슨 일이야? 미끌렸어요?
아,
앞에 나란히 탈진, 앞에 나란히 탈진된 거 아니야?
아,
탈진된 거에 내가 틱 맞았어. 애가 멈추면서.
<laughs> 탈진.
아,
레전드네.
아, 진짜 하기 싫으면 말로 하지 그랬어.
서커스 하나? 아, 그니까.
<laughs> 뭐가 그렇게.
서운하게.
아, 네? 어?
응. <laughs>
<laughs>
<laughs> 얘네가 돼서.
귀엽다, 귀엽다.
뭐야? 내기야?
뭐야?
아니? 모르, 모르는 사람이.
그냥 시청자야? 지민티비.
유명인이네. 아, 씨, 끊겼어.
어, 밟혔다.
어?
지랄,
<laughs>
아,
어머, 지랄.
쏘리.
죽이는 복이 누구야?
쏘리.
어, 나 뭐해? 어머, 나 뭐해?
상대
뭐해, 너?
상대 어디야?
맞고, 맞고, 상대 맞고.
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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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
와, 씨.
진짜 뭐, <laughs> 뭐, 존나 웃기네.
상대 어디야? 상대 어디야?
아, 근데 일단 나 포기했는데 그냥 막아야겠다.
나 안 보여, 상대.
어, 아, 아, 씨, 낚였어, 씨.
뭐, 나 녹았어. 녹았어, 녹았어. 망했어.
저예요.
나 녹였어, 녹였어, 일 등. 어, 뭐야. 아, 씨.
저예요.
개 멀어?
미니맵 보고, 미니맵 보고 대충 쌌는데 아니네.
<laughs> 아, 아, 씨.
아, 웃겨.
아,
<laughs> 상대 일 등 녹였어.
<laughs>
아, 너무 어떡해. 이거 올려도 돼요?
네. 네.
야, 김지혜는 녹인 거야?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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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나,
김지혜는 녹이고 상대 녹였다는 거야?
나 어째 저렇게.
아니, 나를 녹였는데, 나를 녹이고, <laughs> 카트님이 나를 녹이고, 상대 녹였어, 이렇게.
아,
나요, 나.
몰라, 나 그냥 녹은 거 보고, 녹은 거 보고 그냥 녹았다 한 건데. 당연히 상대인 줄 알았어.
어이없네.
그 위치가.
아, 웃겨.
아, 아,
너무 신난 게 눈에 보여서.
또 그래야겠다. 이거 좋은
<laughs>
아, 그니까.
방법인데?
아,
완전 신났다.
팀킬 진짜 좋은 방법.
저예요 듣고 그냥,
아, 웃겨.
머스.
<laughs>
<laughs> 그만 이지랄.
네 명이, 오- 네 명이 오줌 싸면 뭔데?
뭐지? 궁금한데?
이제, 이제 말해주겠다.
어, 말해주나?
좀 싸면 뭐임?
<laughs>
개웃기네. 아, 또 피터팬이야?
네 명이 오줌 싸면?
요즘 싸. 뭐지?
<laughs>
<laughs>
개웃.
네 명이 오줌 싸면?
잘 뛴다.
야, 깔고 막는 거 봐라.
뭐, 실제로 맞았어.
네, 네. 어, 어, 야, 왜 이렇게 끊겨?
지은 특.
조인트 좀 빠른 분도 같은데. 조인트 빠른 분도.
네 명이 오줌 싸면?
뭐야?
야, 더 빨라! 아니야, 얘가 더 빨라.
별차 안 났어?
차이 안 나, 근데. 바로 뒤야. 너간데. 승천했다.
이것저것 생각하지 말고
소녀.
오,
앞만 보고 달려.
오.
오,
소녀 인정.
괜찮네.
개웃기네.
나? 여기 때 서볼까?
어, 괜찮은데?
아,
아닌지 네 명이 오셨나요?
<laughs>
<laughs> <laughs>
웃어줬다. 와우. <laughs> 아야, 창만 있다. 말고가 나온다면?
문어 안 오나?
캔슬하고 싶어?
어. 카테야, 문어
빨.
어이구, 뭐야.
좀 싸봐.
뒷사람 밟혀버리네.
나 핑몬?
캔슬.
어, 깜짝.
맞, 맞어. 캔슬까지.
나이스.
어, 닭 왜 이렇게 쏘고 싶냐?
월!
하나, 둘, 셋. 캔슬.
아,
오, 김진 뭐야?
아니, 대처해주고 싶었는데.
일감? 출발지 일감?
쟤는 어디야?
나 이제 반바퀴.
어, 당했다, 한 명.
왜? 아이.
야, 첫닭 같은데?
아, 계열판이네, 김지은?
애들 왜 다 쓰러짐?
어, 저 머리끈?
삼 등에서 그냥 닭 존나 쏘는 중.
아, 나.
이길 것 같은데?
일단 이 등, 상대 일 등 쉴드 없앴어.
아, 반바퀴 일감? 상대 맞아. 나이스.
이겼다, 이겼다, 이겼다.
아, 김지은. 뭐, 대처만 하려면 머리가, 씨.
나이스. 근데,
<laughs>
맞으면 알려드려.
야, 너 피터팬이야! <laughs>
아니, 피터팬만 나오냐? 얘네랑 하면?
여자면 되래.
아,
<laughs>
아,
아, 개웃겨. 왜 이렇게 웃음내리?
개웃기네.
아우,
아야, 아, 웃겨서 못 살겠어.
아우. 이거 왜 이렇게 많아?
어, 왜 언니한테 가냐? 닭이? <laughs> 닭이 뒤로 가는데?
진짜. 나부터 공격?
말고 간다.
<laughs>
앞에, 앞에 빼. 어, 피하는데? 어, 쟤 원숭이 맞았어, 원숭이 맞았어.
어, 내가 지켜갈게.
<laughs> 아, 웃음 공격하는데, 저 사람들?
네.
돈 안 쓰고 지랄. 어.
그 피씨방 가서 연기 얼굴 세 개, 세 개 해놓은 거
어?
댓글, 댓글 보세요. 정말 꼭 보세요.
내 주문.
나이스.
바로 앞에 있어. 나 폭, 폭, 폭 있다, 폭.
자,
나 폭 갈길게, 여기.
아무나,
오케이.
우리 문어?
트러블메이커.
나이스.
나이스. 한 명 녹, 두 명 녹음, 두 명 녹음, 두 명 녹음.
어, 녹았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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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녹았다.
깜사?
한 명만, 한 명만.
맞다, 맞다. 깜사 맞았다.
어, 나이스, 나이스, 나이스.
어우.
너 아직 안 가?
상대 주문, 상대 주문 가.
아, 좀.
민승기가 하지. 한 명은 아무나.
그래.
응. 아홉 시.
아홉 시, 오케이.
응. 그냥 그때 아무나 살아있는 사람 납치하지 뭐.
오케이. 어, 어이구, 어이구, 어이구.
아, 뭐야, 이거, 씨. 지대로 밟혔는데?
나 디테인.
나 포기했다. 기다렸다 갈게, 나. 기다렸다가 상대 녹이고 갈게.
나이스. 문어가, 주문, 주문, 주문.
주문 간다.
튕겨놨어, 튕겨놨어. 상대 쉴드.
어, 나 땅 깜짝 놀랐어.
와, 씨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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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랄.
태어나. 나 빼고.
아, 뭐야.
한 명은 너무, 한 명은 쉴드.
한 명 녹았다.
나이스.
나이스.
나 빅문이 있어.
아,
오케이, 쏜다?
아.
응. 안 맞아.
아, 좀 맛없게 쌌는데?
깜사?
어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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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깜짝아.
깜사 맞았어. 깜사 맞았어.
씨?
<laughs>
대시가 살짝 오는데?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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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나 이 등, 이 등 슈, 슈슈만 풀게.
껍딱한테 지면 안 돼.
어? 이 등 슈 안 쓰네?
슈 썼음, 초반에. 어, 슈 없어.
아, 진심 대시가. 기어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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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어가.
그러지 마.
제발, 대시 모여라! 아, 잠시만, 진짜 대시, 제발.
스트리 바로 뒤에 있는데?
어, 씨, 일 나왔네.
가능?
아, 저 대시 없어, 진짜. 아, 대시 없어, 저 진짜.
야! <laughs> 누구세요?
내 보시 두 개나 들어와 있냐?
오케이.
어, 어, 팅당했다.
씨발.
빨고, 빨고 나오냐? 오케이, 오케이.
아, 나, 그 뭐야, 빨고 필요 없어.
아니, 아니요. 태연이가 빨고 타고 간다고요.
아,
떡.
대처해준, 어, 감동 먹었다가 확 깨졌네.
씨.
아, 개웃기네. 이 사람 엉뚱한데?
첫 바퀴부터.
나 핑문.
상대 쉴드.
어우, 야.
어, 풀려 말 좀.
아, 나 탈진했어, 씨.
어, 아, 잠시만.
이거 빨리 밀렸어.
빨리 필요한데?
뭐, 다 뭐해.
아이. 아.
어우, 폭 뿌리는 것도 다 까먹었네. 뭐, 건태형 보여주나?
보여주나?
태연이 보여줘?
보여주나?
씨발.
태연이 깜짝 나랑 같아요.
잡혔네?
네, 상구, 지, 상구.
상대 있다.
가는 중.
폭 있다.
이제 탁가.
응.
나 핑문 있다, 여기.
뭐, 뭐, 상대 디템을 녹였는데? 뭐,
어머, 어머.
아, 이거 핑문 뽑아서 무떨 시키고 싶은데. 문어가 하나도 안 나와.
저 핑, 저 핑문 있음, 핑문 있음.
나 일단 침실 내 거.
못할 대기할까?
문어 있어?
나 대기, 내가 대기. 나 문어 있어. 물돌 대기 가능. 말해줘, 어디야?
침실 내 거.
어디, 어디야?
상대 가.
맞고, 맞고, 맞고. 가서 슛 썼어.
따라가, 따라가!
떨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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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떨고.
따라가, 따라가, 따라가,
나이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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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이스.
떨고, 떨고, 떨고. <laughs>
<laughs>
뭐야?
그래서 좀 했는데,
더 잘해졌다.
음,
어, 더 성장했다 이거지. 와, 씨. 못 따라가겠다, 나.
나 포기했어. 오면 말해줘.
응. 뭐, 지랄.
아니?
뭐, 간다, 간다.
녹였어.
어? 나 이거 깜상 놔두고 가야겠다.
지금 뭐해?
나 폭 하나 더. 슈속이.
그냥 깜상 놔뒀어.
오케이, 오케이. 봤어.
어머나.
간다.
상대 어디야?
지금 간다.
침실 내 거.
녹였어, 녹였어.
둘 다 녹였어?
감성, 어, 감성 받았어.
어, 나이스.
태연아, 가자!
야, 문어 간다.
가자.
핑문 간다.
가야돼, 가야돼, 태연아. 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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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슈가서 간다.
똥꾸, 슛 썼는데
어, 나이스, 태어나,
아이,
망했다.
태어나 갔다!
실패했어, 실패했어, 실패했어.
나이스!
뭐야, 내가 왜 일 등이야.
나 주문, 내 주문. 지현이 앞에 못 가요. 나 쉴드까지.
오케이, 야무지다.
깜상,
쉴드 하나 서.
어.
깜상 치웠어.
야, 씨, 팅 몇 번 당해.
어?
어, 개망했는데?
할 수 있어.
킹만 있어.
상대 쉴드.
아이,
나
어, 나 폭 있다.
못 떨궜다.
폭, 나 폭, 나도, 나도, 나도 폭.
나, 나 이제 마지막 바퀴야.
그럼 지금, 지금, 지금.
나도 폭.
어, 상대 떨어짐.
떨어져. 머리 대줘, 머리 대줘.
야, <laughs> 오케이, 오케이.
오케이. 보여줘, 보여줘, 보여줘.
나이스.
어, 미친 견제들.
떨어졌다.
나 녹았는데?
진짜 뒤에, 뒤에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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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와.
아니, 폭 어디서 날라왔냐, 이거?
어, 누구세요? 이-
아, 녹았다.
녹였어!
엥?
상대 일 등도 녹였어. 일감? 상대 멀어.
뭐 오면, 뭐 오면 말 좀.
마, 맞췄다.
나 쉴드, 나 쉴드 들고 뛰는 중.
들어가요. 문어, 문어, 문어.
화장실 갔다 올게.
오케이. 녹였땅.
걸어서 들어오네.
<laughs> 나이스.
그, 뭐야, 한 명 없어도 이기네.
레알.
응.
한 명이 없어서 이겼나?
범, 범인이 나왔네.
아야, 레알, 레알, 레알.
너 군- 군대에서 테런 매드무비 봐?
나도 맞긴 해.
개웃기네. 테런,
예전, 예전 기록이지, 예전 기록.
테런 영상 봐요?
아, 그 가끔씩, 이제, 어, 씨, 떨어질 뻔했다.
침실 있어.
아, 떨어졌다. 얘기하다가.
아, 안 빼기 잘했다. 뺄까 말까 고민했는데.
어, 네모나?
있음?
한 바퀴?
뭐, 이제, 진짜, 진짜 가끔씩
근데 나, 나 차대 못 받았어, 태연아.
응.
영상 한 번씩 보고.
어, 개, 마, 개 아프게 맞고 떨어졌다.
나 대시 없어, 태연아.
진짜 힘, 힘들게 산다.
아, 계열받아.
와,
어, 뭐야, 이거. 무슨 일이고. 아, 이거 치고 나가는 건데.
어, 안 돼.
한 바퀴? 아, 아. 상대 탑 갈 것 같은데.
지금 상부 갔다.
어, 상대 떨어졌어.
나이스. 어, 나이스, 녹았다.
오, 씨.
녹았다, 녹았다, 나이스.
야, 이걸 탈출해?
나이스, 나이스.
나 회피 터졌나? 뭐지?
그냥 그 끄트머리에 걸려서 안 맞았어요.
음.
상대 대기 있어. 문어 같아.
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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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슈. 폭이다.
어,
어, 나, 어, 뭐야. 나 점프 안 했는데 왜 맞아?
뭐야, 이거. 어, 팀 걸렸다, 쟤. 얘 분노, 쟤 분노, 황이 분노.
음, 나 그냥 깜상 깔아서 피해서 가는 중.
올리도 분노구나. 나이스.
나이스.
좋은데. <laughs>
좋은데.
아씨. 아, 좋아해야 되는데, 눈치 보여서. 그, 그 암흑 속에서 승리의 아우성을 쳤나. 아, 상상했어, 권태현. 아, 개웃겨.
아니, 건태가 너무 귀여워.
음, 너무 귀여워.
아니, 자기 방인데 <laughs> 자기가 눈치, 그니까.
나만의 개그맨이야.
자기 방인데 자기가 눈치를 보고 있어.